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과 마음을 지켜라입니다. 말과 마음을 지켜라. 아, 우리 어제 새벽 기도의 말씀을 이어서 오늘 바로 이십일 절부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아, 여러분, 이 시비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건데도 별 문제 없는 것을 끄집어내서 문제로 만드는 것을 보고 시비라고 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어, 전에 제가 축구를 많이 할 때 있었던 일인데, 이 축구를 하는 이유가 다 같이 좀 기쁨으로 즐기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운동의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 축구를 하는 것인데, 거기서 못하는 사람도 있고 당연히 잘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못하는 사람들을 붙잡고 왜 이렇게 넌 못하냐, 왜 그것밖에 못하냐라고 계속 구박하고 욕을 한다면 그걸 보고 우리는 시비라고 합니다. 아, 우리가 굳이 그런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기려고 축구를 한 것도 아닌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것처럼 이 시비라는 것이 그냥 넘어가면 되는 문제를 붙잡고 싸움을 만들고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또 굳이 하지 않아야 될 말을 하면서 공동체에 물을 흐리고 이 모든 것들이 시비입니다. 그래서 그 본질을 자꾸 놓치고 다른 걸 자꾸 기준 삼게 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만 이런 시비를 가지고 자꾸 어디 뭐 평화를 깨거나 문제를 삼는 것 같은 그런 일을 삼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자신도 다치고 모두도 다치고 공동체도 깨지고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고 또 보고 있는 다음 세대들도 그걸 배우고 너무너무 안 좋은 효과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되도록이면은 이런 잘못된 것을 끄집어내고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별 문제가 없거나 하나님이 말하는 본질에 맞다면 그냥 함께 기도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며 또 계속 적용해 나가길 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어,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어, 이제 남의 말, 뒷담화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인간들은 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예, 전부 다 한 번씩은 접하게 되고, 어, 또 이쪽으로 이끌릴 때가 많습니다. 얼마나 이끌리냐면 별식 같다. 이건 특별한 음식을 말하는데 여러분 얼마나 맛있고 혀에 자극이 오고 계속 생각나는 맛인지 너무너무 맛있는 게 별식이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을 뒤에서 욕하는 거, 남의 말하는 거, 그게 그만큼 자극적이고 강하게 자신을 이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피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주로 이제 남을 이렇게 욕을 하고 하는 이유가 뭐 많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나의 낮은 자존감을 세울 때 주로 그렇게 할 때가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을 까내리면서 아, 나는 그런 인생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 내 인생이 그 사람보다 낫다. 라는 입장에서 자신을 위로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그런 것이 아니죠. 내가 오히려 남을 살려주고 자존감을 얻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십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있는데 의사가 수술을 하다가 어떤 사람이 죽었어요. 테이블 데스를 했는데, 아, 나는 살아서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저 사람은 죽고 나는 저기 누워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게 뒷담화랑 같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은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을 살린 이후에, 아, 역시 나의 인생은 이렇게 살리는 인생이야 라고 깨달을 때 오는 자존감이 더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남을 까내려서 아, 그래도 그 사람보단 내가 낫다, 아, 이런 것들보다는 아, 남을 살리고 상대를 도와서 아, 역시 하나님은 나를 살리는 인생으로 불리셨구나, 불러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더 맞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의하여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잘 조절하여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십삼 절에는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내가 온유한 입술로 자꾸 말을 해도, 따뜻한 말을 하고 그 사람을 위하는 말을 하고 사랑한다, 좋아한다 해도 마음에 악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토기에다가 그냥 은을 살짝 입혀놓고 은, 은이라고 속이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에요.
언젠가는 그 내구도가 부서지고 보이면서 아, 저게 은이 아니라 그냥 그 안에는 독이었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식적인 것을 인생에서 없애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도 가식적인 믿음을 없애고 사람 앞에서도 이 가식적인 믿음을 없애고 진실된 믿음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성도들끼리 서로 인사할 때도 어쩔 수 없이 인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가식적으로 이 사람이 인사하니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진짜 하나님이 연결해준 우리 공동체가 진실된 마음으로 서로 반가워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심이 없으면 나중에 내가 어떤 사람을 대하든 그 사람과의 신뢰는 갈수록 깨어지게 됩니다. 참 희한하죠. 좋은 말을 하고 좋은 소리를 해도 신뢰는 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진실된 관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옳습니다. 제가 예전에 친구랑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늘 하던 게 놀다가 배가 고프면 마트 시식코너 가서 한 바퀴 돌면서 돈가스 주워 먹고 만두 먹고 이랬단 말이에요. 예, 근데 너무 그분에게 좀 미안하니까 거짓말을 항상 했어요. 아, 이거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겠다. 그 사람 들으라고 제가 그 앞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몇 번씩 반복되다 보니까 어, 나중에는 그 만두 굽는 사람이 니는 맨날 그 소리를 하냐 이러는 거예요. 그 사람 듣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위로한다는 말로 한 건데 그 사람 기분, 기분 좋으라고 한 건데 진심이 담기지 않은 말이었고 또 거기에 대한 행동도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신뢰만 깨트리고 그런 마음의 상처를 남기는 그런 일을 한 것과 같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지킬 수 있는 진실된 말과 행동 이런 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맞고 또 진짜 가식적으로 사람을 대하거나 속이려고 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는 더 그러해야 됩니다. 이십사 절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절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결국 입술로는 잘 꾸며서 말하지만 속에서는 그걸 속이는 걸로 악한 마음으로 거짓으로 해왔다면 아주 가증스러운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그 일곱은 성경의 완전한 수로서 아주 아주 악하다라고 표현이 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사람의 좋은 말에 속지 말라. 그 안에는 어떤 악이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그 말을 통해 네가 어떤 상처를 입을지 모른다. 그래서 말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과 행동을 보고 우리가 그 사람을 믿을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지, 말로만 믿는 것은 나중에 좀 악하게 어렵고 상처받는 길로 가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가 하는 말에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행동과 중심을 보시고 거기에 합당한 길을 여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결국 빛은 모든 것을 드러냅니다. 주님의 공의로우심은 이 사람이 악한 자인지 진실된 자인지를 판단하셔서 회중 앞에 드러내게 하십니다. 그래서 진실되게 살아가는 거, 내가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진실하게 사람들에게 고하고 진실하게 또 사과도 하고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인정하는 거, 그런 사람들이 안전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내가 쌓아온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잃게 될 것입니다. 진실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십칠 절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이것도 마음과 관련된 거예요. 함정을 파서 사람들을 빠뜨리려고 하는 그 마음은 자신을 그 함정에 빠뜨리고, 돌을 굴려서 사람을 다치게 할 마음을 품은 자는 자신이 그 돌에 치입니다. 그래서 그거 행동을, 그 행동을 내가 옮기든지 안 옮겨든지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이 참 중요해요. 성경의 율법에도 네가 마음으로만 생각해도 간음한 것이다 얘기할 만큼 하나님은 마음을 중요시 여겨서 그 마음에 맞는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겨야 되죠.
그리고 이십팔 절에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니라. 결국 거짓과 아첨은 같은 것인데 상처를 남긴다는 것입니다. 거짓은 사람을 기대하게 만들고 또 거기에 합당하지 않게 되면 상처를 남기는 것이죠. 그 사람의 마음에 해를 가하는 것, 그게 정말 큰 고통입니다. 육신적으로 가하는 것도 고통이지만 마음을 찢는 자도 중범죄를 저지른 것과 같습니다. 아첨도 마찬가지죠. 공의의 하나님, 진실의 하나님 앞에서, 그 진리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옳고 그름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냥 우리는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 차서 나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이 악인인데도 칭찬하고 악인인데도 틀렸다고 말하지 않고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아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의 기준도 흐려져요. 아, 저게 옳은 거구나. 아, 저렇게 해도 되구나. 그런 걸 다 흐려져 버리는 게 거짓과 아첨인 거죠. 그래서 아, 우리는 어떻게든 공의의 하나님 앞에 공의롭게 진실되게 진리를 가지고 행할 수 있어야 되고, 가식과 척을 버리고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껏 만약에 어떤 척을 하고 살아왔다, 착한 척, 기도 잘하는 척을 했다, 그러면 거기에서 죄책감에 빠지지 마시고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잊어버리시고 우리를 성장시키는 분이십니다. 지난날의 잘못을 묻지 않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인격의 성장과 믿음의 성장을 회복하는 우리 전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더욱더 선한 변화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껏 해온 우리의 가식과 척이 있다면 그것이 이제 척이 아니라 진실이 될 수 있도록, 정말 그것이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사람들을 살려서 하나님이 세우신 나의 인생을 돌아보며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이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